이때 출제자 의도를 파악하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고 오답을 유도하는 유형들이 있습니다. 대체로 오답은 반대로 나오는 게 첫 번째, 두 번째는 본문에 없는 거, 세 번째, 이게 아주 critical한데 여러분 머릿속에 있어요. 근데 본문에 없어. 자, 이 번하고 좀 겹치죠. 이 번에 분명 본문에 없는 거라고 했는데 근데 결이 약간 달라서 따로 떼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단순히 본문에 없으면은 그냥 thank you인데 문제는 삼 번의 문제는 이게 여러분 머릿속에 있다는 겁니다. 이게 상식을 이용해서 오답을 끌어내는 그런 문제 유형들입니다. 이런 것들은 고차원이죠. 어, 그리고 굉장히 고차원적인 사람들은 여기에다가 단어의 second meaning 같은 것들을 집어넣어 주면 학생들 입장에서는 그냥 잘 틀립니다. 단어의 second meaning 경우에는 여러분들 그 정말 음, 많이 좀 당해봤을 법한데 잠깐 보자면 그래서 단어의 second meaning 차원에서 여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다섯 개 단어가 있는데 여러분들은 이 다섯 개 단어를 다 알고 있을까요? 되게 쉽죠, 그쵸? 타협하다, 배반, 관찰하다, 보행자, 오, disinterested. 되게 쉽죠? 되게 쉬워요. 또한 어렵습니다. 왜냐면 compromise가 에스에이티에서 쓰일 때는 아주 아주 얄밉게도 타협하다라고 안 쓰입니다. 이거는 손상시키다, destroy, harm 이런 계열로 쓰이게 돼요. 손상시키다. 그럼 그 뜻을 모르는 학생들은 오, 이게 왜 여기서 타협하다, 이거 뭐 잘못 쓴 건가? 라고 오해하겠죠. betray 경우는 일반적으로 배반하다인데 시험에서 쓰일 때는 보통 reveal, 드러내 보여주다 이런 뜻으로 쓰이게 되는 거죠. 몰랐죠? 자, 오늘부터 알아야 됩니다. Observe, 그럼 관찰하다, look into 정도 알고 있는데 이게 abide by, follow, 즉 준수하다. Observe the speed limit, 고속도로에 그 엄청 많이 써져 있는 거 그 하이웨이 다니다가 좀 봤습니까? Observe the speed limit. 그러면 속도 제한을 준수하시오, 지키세요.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어, follow the speed limit 이 된 건데, 자, 이때 이게 바로 준수하다, 지키다, 따르다 이런 뜻이 되는 거고 pedestrian이라고 하는 거는 여러 번 강조한 적이 있습니다. 자, 선생님하고 오늘 첫 수업인 학생들은 어, 생경할 수 있고 생소할 수 있는데 여러 번 수업했던 학생들은 아이고 선생님 저 얘기 또 얘기하시네 할 수도 있습니다. 그 정도로 시험에 자주 나오는 거예요. Pedestrian은 쉬운 뜻은 dull, boring 이런 게 있는데 어려운 것들로 가면 trite, banal, hackneyed, humdrum, monotonous, cliched, insipid, stale 이런 애들이 있습니다. 거기에 pedestrian이 추가되는 거죠. 다 지루한, 평범한 요런 뜻이 있고요. 최근 들어서는 stale, insipid, cliched 이런 표현들이 시험에 종종 등장하고 그리고 올 초만 해도 trite, banal, hackneyed, humdrum 이런 애들이 나왔었죠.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예요? 뜻은 똑같은데 다른 synonym들을 엄청나게 활용하고 있는데 그게 제한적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겠죠. 즉, 그냥 무작정 단어를 많이 알아서 정복할 수 있는 시험이 아니라 필요한 것들을 정확하게 알았을 때 그것들을 맞춰낼 수 있는 겁니다. 예를 들어 삼만 삼천 단어를 외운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그 second meaning까지 공부할 마음의 여유가 없을 거예요. 그게 어, 삼만 삼천 단어가 나오지도 않을 뿐더러 여기서 내고자 하는 것들, 즉 변별의 포인트가 되는 거는 방금 얘기한 그러한 핵심 단어들의 second or third meaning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런 학습이 필요한 겁니다. 그런데 학원을 가면 막 단어지 엄청 많이 주고 그거 막 다 외우라 그러고 못 외우면 집에 안 보낸다 그러고 그리고서는 더 끔찍한 경우는 그 엄마한테 일러버린다 막 이러고 어 실제로 <laughs> 보고서 막 엄마한테 막 갖다 주고 집에 가면 막 엄마가 막 그 안 좋은 표정으로 나 기다리고 있고, 그쵸? 그래서 필요한 것들을 학습을 해줘야 돼요. 자, 여기서 천오백 점 이상인 학생들이 힘들어한 것 중에 하나가 이 별거 아니게 생겼죠. 아무것도 아니게 생겼죠, 이거. Disinterested, 뭐 흥미 없는 뭐 그런 거 아니야? 정도로 눈에 들어옵니다. 그죠? 그래서 틀리는 겁니다. 그래서 틀리는 거예요. 자, disinterested 이거는 흥미 없는, uninterested 이런 뜻이 아니고 indifferent, apathetic, callous, aloof 들었습니까? 이런 정도의 의미가 시험에 나옵니다. 무관심한, 냉담한. 그러고 다른 뜻이 또 있죠. 그게 더 황당해. 쉬운 거로는 이게 있습니다. 그러면 학생들은 이 뜻이 뭐예요? 그러면은 어 단지, 아니 그거 말고 그냥, 아니 그거 말고 아 오로지. <laughs> 자, 그러고 있다는 거죠. 이거 뭐 해보자는 건가? <laughs> 뭐 그런 그, 어, 그 뜻이 아니죠. 공정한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Fair, 그죠? 근데 just fair 이렇게 쉬운 게 SAT에 나와주면 정말 얼마나 thank you so much 이겠습니까? 근데 시험에 절대 그런 거 안 나오죠. 아주 못됐죠, 그죠? 뭐가 나옵니까? Impartial, unbiased, unprejudiced 이런 게 시험에 나오죠. 거기다가 객관적인이라는 뜻도 더해서 objective 이런 것도 나옵니다. 아, 어떤 사람들이 이런 문제들을 만들고 있는지 알겠죠, 그쵸? 그리고 어떤 것들이 시험에 나오는지 조금 감이 잡히죠, 그죠?